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서천의 자랑 언니곰입니다. 네. <laughs> 예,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요. 이제 봄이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여러분들한테 예, 봄을 알리는 맛있는 김치와 <laughs> 칼국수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오빠곰도 있는 날이고 지금 가마솥에 육수부터 넣고 예, 맛있게 가마솥 칼국수 끓여서 먹어보겠습니다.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
네, 여러분들 맛있게 먹겠습니다.
딱 좋아, 딱 좋아.
<laughs>
딱 좋아, 딱 좋아.
딱 좋아.
야, 벌써 날이 풀려가지고 바깥에서 이렇게 뭐 밥을 먹네.
이거 김장독에서 바로 캔 거. 이거 아까 봄동 거기 여기서 바로 달래랑 무친 거. 설명해줘야 알지?
아, 지대야, 지대. 여름 내내 이제 바깥에서 밥 먹게 생겼네, 이제.
여러분들 이 봄동 겉절이가요, 야생 달래를 넣어서 무치니까 달래 향이 많이 나요. 진짜 맛있네요.
이런 거는 면치기 해야 맛있는데 뜨거워서 면치기를 못 하겠어. 제가 사실은 며칠 전서부터 이 칼국수가 먹고 싶었거든.
오, 그래? 이 입속에서 땅에서 캔 김치가요, 뽕뽕뽕뽕뽕. 예, 톡톡 쏴요. 어떻게 이렇게 땅속에다 넣으면 이렇게 김치가 더 맛있지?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, 여러분들. 여기 간에 부추는 대박 넣고요. 예, 소금 간만 좀 했어요. 그리고 양념간장 뿌려 먹으려고 했는데, 예, 저는 지금 이게 간이 맞네요. 김치하고 먹기에 딱 좋네요.
아, 소주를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소주를 안 먹을래야 안 먹을 수가 없다.
한잔 하셔요.
소주 한 잔 가져와야 돼.
뭐야? 뭐 달라고? 이 녀석이 아주, 어? 어?
와, 그냥 부들부들 쑥쑥쑥쑥 넘어가네.
아, 삼룡이 소주 한잔 할게요? <laughs> 이놈의 새끼가 그냥.
아, 뜨거.
한잔 하셔요.
아, 아주 깔끔한 칼국수입니다. 예. 그 어느 것도 안 들어간 부추의 맛만 들어간 깔끔한 칼국수.
이보다 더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다.
네, 여러분들 이제 봄이 왔네요. 제가 여기서 더 이상 먹방을 길게 하다간 여러분들 침을 한 공기는 흘리실 것 같아서 <laughs> 여기서 먹방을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아무것도 넣지 말고요. 칼국수 면만 넣고 멸치육수 해서 부추만 대박 넣어서 한번 드셔보세요. 부추의 향까지, 부드러운 칼국수의 맛까지 아주 최고의 건강식품입니다. 이것도. <laughs> 네, 여러분들 오늘 언니곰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보여드리고.
아, 그만 약 올려.
뜨겁지? 거봐, 뜨거. 이거 식어서 먹어. 이거 간 하나도 안 해서 용이 먹어도 돼. 용이 많이 먹어. 자, 이거는 네 개는 향이 주자.